안녕하세요. 샤론코치티비 샤론코치 이미애입니다. 오늘 자라다 남아미술연구소 최민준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소장님. 저도 이제 그 우리 아들이 서른 살인데 그 아들 키울 때 참 어, 힘들었거든요.
네.
저는 특별히 힘든 건 아닌데 우리 아들이 지금 보니까 뭐 가출하지도 않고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우리 남편이 항상 아들한테 한 말이 오버하지 마.
네.
오버하지 마. 왜냐하면 통제가 안 되는 거야, 얘가. 그러니까 한번 달리면 그냥 폭주 기관차인 거야.
음.
쭉 가면 부모 입장에서는 제가 어른이 돼서도 저렇게 조절이 안 되면 어떡할까? 어른이 돼서도 저렇게 자기만 좋다고 저렇게 혼자 행복하면 어떡할까를 남편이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어요. 남편이 우리는. 근데 제 입장에서는 엄마 애가 그러다가 난리를 치다가 부딪혀 넘어질 수도 있고 또 난리를 치다가 다른 사람이 싫어하면 그만두겠지. 전 또 그랬었거든요, 마음이. 여하튼 부부간에 그런 게 굉장히 힘들어서 우리 아들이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남편한테. 많이 혼났어요. 어, 근데 우리 아들이 항상 얘기합니다. 방송에서 좀 미안하지만 음, 맞고 자란 기억밖에 없다고. 그런데 지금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화를 아빠랑 더 많이 해요. 왜 옛날에 예를 들어서 한, 한두 대 맞잖아요. 그러면 한, 한 두 시간을 서로 대화를 했어요, 아빠가. 그러니까 애가 그냥 한 대 맞는 게 낫다는 거야. 맞고 끝나지. 두 시간을 설교를 들으려니까 얘가 너무 힘들어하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 경험으로 아빠랑 이야기를 하더라고. 자, 이게 뭐냐면 아빠 엄마가 사실은 딱 역할이 다르진 않는데 부모의 성향은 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요즘은 아빠보다는 아무래도 엄마가 많이 아이에 대해서 양육 교육을 책임지죠.
음.
그러니까 아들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빠보다는 오히려 엄마가 더 많다는 거지. 아들한테. 시간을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음. 음.
물론 요즘 에디파파가 있지만 그래도 제 주변에 보면 사람을 보면 거의 엄마들이 막 남자아이를.
음. 음.
근데 우리가 아들을 이해를 못하는 거지, 그 아들을 자꾸 예쁘게 얌전하게 규칙을 잘 지키게 만들려고 하니까 애들은 너무 힘들지 않을까. 분명히 아들들도 엄마를 싫어할 거란 저는 생각합니다. 싫어한다는 게 단순히 음, 좋다 싫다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제대로 안 봐준다고 생각하겠지, 아들이.
싫어한다. 네. 음. 음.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 큰 주제가 뭐냐면 우리 아들들은 우리 엄마를 어떻게 생각할까?
음.
우리 아들들은. 그러면 분명히 얘가 어, 미술 그리다가 아니면 대표님 혹은 선생님들한테 가끔은 엄마 얘기할 것 같아.
음.
자주 하진 않죠.
거의 안 합니다.
어머 어떡해. 어머 너무 인트로가 길었네요.
<laughs>
왜, 왜 얘기를 안 해요? 관심이 없어요, 엄마한테?
네, 별 관심이 없고요.
어떻게 하면 좋아.
어,
주제가 잘못됐다.
그러니까 보면은 남자애들은 이제 몇 가지 자기네들이 빠져 있는 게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clears throat> 아동에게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아동은 사람에게 관심이 많을 것이다 라는 기본 전제를 갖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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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 네. 네, 네, 네.
근데 그 전제를 남자애들에게 좀 안 맞는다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옛날에 뭐 이런 실험들이 있어요. 신생아들에게, 그러니까 신생아가 가장 먼저 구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하면은 엄마 목소리나 엄마의 얼굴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게 기본적으로 맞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남자애들 신생아만 모아놓고 보면 조금 내용이 다른 거예요.
음.
남자애들은 엄마의 얼굴과 움직이는 모빌을 동시에 보여주죠.
음.
그 남자애들은 움직이는 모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남자애들은 조금 더 사람보단 사물 뭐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요.
아, 선생님, 나 그동안 삼십 년 동안 먹인 그 고깃값만 생각하면 진짜 좀 아까운 것 같아.
어.
나 정말 배신감 느끼고, 여러분들 아들 너무 좋은 거 주지 마세요.
네.
제가 항상 얘기하죠. 한우 먹이지 말라고. 아, 정말 호주산도 아까워 죽겠네. 아, 그래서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또 어머님들이 되게 이제 많이들, 아, 내가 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아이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을 테니까 내가 막 변하면 아이가 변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근데 이제 팩트는, 그러니까 상관관계는 되죠.
음. 음. 아, 어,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음.
어머님이 변하면 아이가 변하는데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엄마가 변한다고 아이가 반드시 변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교육을 받다 보면 항상 귀결되는 게 엄마가 변해야 아이가 변합니다니까 엄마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변했는데 너 왜 안 변해?
음. 음.
이거 할 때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좀 약간 이런 것들은 좀 또 오히려 더 분리하는 게 좋다. 생각보다 이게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아들이 엄마한테 관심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아. 어.
나이가 들면서 더 그래요.
어.
그, 네.
아니, 저도 그거 충분히 느끼는데 아들은 사실 제가 강의 때도 얘기해요.
네.
그냥 밥에다가 고기 주고 게임할 시간 주고 잔소리 안 하면 아들은 우리를 좋아한다고.
음. 잘 재워주고.
근데 이게 정말 약간 반 농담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진실이네요, 그게.
네. 아, 팩트죠.
어, 팩트네. 사실, 진실, 사실, 사실.
그래서 이제 특히, 그죠. 특히 이제 사춘기 아들을 키우는 어머님들은 이제 보면은 많이들 하시는 얘기가, 아, 왜 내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하면 태권도 사범님이 똑같은 얘기를 하면 듣는데 내 얘기만 안 듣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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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그게 그냥, 그게 진실이에요. 그게 팩트고, 그게, 그게 한 집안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의 가정에서 겪는 문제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럼 전제 그렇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거는 사실 부모보단 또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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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겠네요. 그게 보통 우리 초사 이후에 이제 교육관계가 또 밀접해지면서 그러는데 우리 아들들은 그게 좀 빠르군요.
이, 이게, 네.
음, 음. 아, 그, 그랬나요?
어, 보통 예, 여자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엄마랑 아주 밀접하게 있다가 이제 친구를 만들면서 이제 관, 그 비중이 좀 무게중심이 친구한테 많이 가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아들들은 그냥 엄마랑 그냥 어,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엄마군요.
<laughs> 아이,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게 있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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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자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얘기는 마마보이란 얘기예요.
아, 자기를 마마보이.
그게, 그게 엄청 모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애들한테는 너 못생겼어 이런 얘기보다 걔네들의 더 큰 상처는 너 마마보이야 라는 얘기가 엄청난 상처예요.
응, 응. 오,
그러니까 엄마를 싫어한다, 완전히 관심 없다, 그게 아니고 엄마는 항상 좋아하는 대상이면서도 벗어나야 되는 대상인 거예요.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남자애들 대표적인 증상이 뭐냐, 엄마랑 둘이 있을 때는 육 학년 돼도 뽀뽀할 때 많아요. 이렇게 엄마랑 둘이 있을 때 애기처럼 하고 막 뽀뽀하고 하다가, 그죠?
맞아, 맞아. 가짜지, 그냥.
그, 아니 가짜가 아니에요. 그땐 그게 진심이죠. 진심인데 그러다가 손잡고 나갔는데 태권도 친구를 만났어요.
음, 빼잖아.
갑자기 손 빼고서 갑자기 막 이러고서 막 센 척 한다니까.
빼잖아. 맞아, 맞아. 아들들 그래, 진짜. 맞아, 아들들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와, 이게 두 가지 마음이 다 공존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여하튼 여러분 잘 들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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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소장님 말씀에 의하면 생각보다 우리 아들들이 우리 엄마의 행동, 특히 자기를 어떻게 야단치거나 괴롭히거나 이런 행동에 크게 데미지 안 먹는다는 거. 일단 알고 시작하고요. 자, 그래도 아이가 미술학원에 가요.
네.
자라다에 갔어요. 그럼 엄마들이 자꾸 뭘 하라고 하잖아.
음.
아이한테. 너 이번에 가서 똑바로 하고 와. 너 이번에 만약에 만들기 하면 큰 거 만들어 와. 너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완성해 와. 막 돈값을 하라고 얘기하잖아요.
아,
아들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에 대해서?
안 좋아하죠.
음, 부담스러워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님들이 잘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남자애들이 상처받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결정권이 꺾였을 때예요.
음, 음. 아, 자기 결정권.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모두가 그렇지만 사실 남녀 구분하지 않고 내가 공부하려고 했는데 너 공부 안 하니?
음,
하면은 기분 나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죠?
어, 음,
그거는 남녀 모두가 그런데 남자애들이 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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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더 심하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남자애들의 교육을 할 때 더 중요한 건 결과보다는 뭔가를 아이가 얼마큼 배웠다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거기에 아이의 자기결정권이 얼마나 들어갔느냐를 꼭 체킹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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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아버님은 아이한테 이제 캠핑을 이제 같이 하기 위해서 이제 아빠가 다 짜는 경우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아들한테 가서 야, 캠핑 되게 재밌다 막 그러면서 아빠랑 가자 막 이렇게 하고 캠핑을 데리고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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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아빠가 혼자 다 하는 거야. 너 여기 앉아 있어. 막 그리고 아빠가 와 되게 재밌지.
어우, 싫어하지, 싫어하지.
재미없잖아요. 그죠?
네.
이럴 거면 내가 여기 왜 나왔어? 막 이렇게 할 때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캠핑을 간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조금 어설퍼도 캠핑을 어느 자리에 텐, 텐트를 칠지 함께 결정하고 과정이 중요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아들 얘기가 아니라 남자 얘기인 것 같아.
네.
왜냐하면 이 자기 결정권에 또 제가 떠오르는 게 뭐냐면 지금은 우리가 전국의 많은 남성분들이 우리 내비양 말을 잘 듣잖아요.
네. 아, 그렇죠.
어?
음, 음,
직진해라, 우회전하라. 예전에 내비가 없을 때는요, 남편들이 길을 몰라도 자기 맘대로 갑니다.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면 부인이 여보 여보 잠깐 세우고 저 아저씨한테 물어봐. 어, 여보 저 경찰 있어 물어봐. 말 안 듣습니다.
음,
그리고 한 번 돌고 똑같은데 또 돕니다.
음.
계속. 이게 자기 결정권이잖아요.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지. 그럼 부인 입장에서는 정말 속 터지지만 음.
아, 네.
아니 기사가 안 하겠다는데 어떡합니까? 기사가 안 하겠다는데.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내비양이 우리 모든 가족의 화목을 만들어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왜?
네.
남자들이 생각보다 말 안 듣거든요. 남의 말 안 듣죠.
에이, 맞아요.
근데 이게 벌써 이 맞, 맞네요.
음,
어릴 때도 아이들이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음,
이걸 알아야지.
음, 음.
알지. 자, 우리 아들, 남자들은 기본으로 자기가 뭔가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한 가치가 아니야. 엄마들은 빨리 하는 게 중요하지 아니야. 얘네들은 늦게 하더라도 얘네가 결정해야 돼. 우리 존중해줘야지.
맞아요. 맞아요. 포인트예요.
존중해줘야지.
역시. 네.
그죠? 어, 그렇잖아요.
<laughs> 어, 이해력이 엄청 빠르세요.
어, 아니 그거 뭐 좀 늦게 하면 어때?
네.
걔가 해서 만족하는 게 더 낫잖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저는 서른, 서른넷에 아이를 낳았거든요.
네.
아이를 좀 늦게 낳았으니까 걔 그 과정이 보이는 거야. 아, 얘 이번에 넘어진다?
음,
음, 얘 이번에 돌아갈 거야? 그럼 저는 항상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어, 왜? 얘는 야, 나한테 오면 되니까. 어, 끝까지 결승점에 오면 돼. 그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음, 음, 음,
그리고 엎어져 본 놈이 일어설 줄도 알고 넘어진 놈이 뛸 줄도 아니까.
음.
음. 근데 이게 젊은 엄마, 그다음에 욕심이 많은 엄마, 빨리 뭔가 성과를 낸 엄마들은 못 참는 거야. 야, 왜 이렇게 가? 이렇게 가면 직선인데 이렇게 얘기하잖아.
맞아요. 네.
그건 아니죠.
아우, 답답해, 그냥. 막 이렇게 해서.
어, 어.
네.
그러면 걔는 결국은 결정장애.
네. 음.
나중에 부인도 못 골라와. 그렇지 않아요?
수강 신청도 못해요.
아, 어떡하면 좋아.
기사 났잖아요. 수강 신청 엄마가 해준다고.
음,
신입사원들 그 조퇴하고 할 때 엄마가 전화해준대잖아요.
음.
애가 아파서. <laughs> 어, 이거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이 키울 때 유아 때 여러분 아이한테 결정권 주는 가장 좋은 예가 뭔지 아세요?
네. 음, 음. 뭐예요?
음, 궁금하시죠?
네.
음, 어, 여기에서 이렇게 질문을, 이런 질문을 받으리라고 생각을 못 하셨죠?
<laughs> 어, 너무 기대돼요. <laughs> 뭐예요?
유아 때부터 어, 특히 우리 소장님 말한 자기 결정권을 할 수 있는 기회는 제일 좋은 게 배스킨라빈스 가서 아이스크림 고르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laughs> 베스킨라빈스 써리원 서른한 가지 중에서.
네, 네, 네. 서른한 가지 중에서 골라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음,
애들이 다 이상한 거 골라요. 막, 막 터지고 맵고 매운 거 이런 거 고릅니다.
음, 음,
걔 처음 골라봐야지만 다른 거 고를 수 있어요. 근데 엄마들은 다 어떻게 하냐면 나이 든 엄마는 호두를 먹어라.
음, 음.
나이 젊은 엄마는 요거트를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음.
<laughs> 딱 나이 나옵니다. 아이스크림에서. 그래서 저는 이 서티원에서 서른한 개 중에서 못 고르는 애가 나중에 뭘 고를 수 있겠어요.
음.
어, 아, 이거 되게 매력있다. 자기 결정권.
음. 음.
어, 자기 결정권. 자.